안녕하세요, 뚠뚠입니다. 저는 재테크에 관심이 많은 20대 교사입니다. 비록 평범한 월급을 받는 직장인이지만 저는 꾸준한 저축과 투자를 통해서 누구나 충분한 부를 이룰 수 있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 과정을 기록하고 여러 생각과 경험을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영상의 주제는 진짜 월급입니다. 한때 직장인 커뮤니티에서 교사 월급이 화두로 떠오른 적이 있는데요. 쟁점은 10년차 교사의 실수령액이 300만원이 되냐 안 되냐였습니다. 오늘은 이 문제를 간단히 짚어보고 자산관리 혹은 재테크의 관점에서 월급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본론에 앞서서 과연 10년차 교사의 실수령액은 정말 300만원이 안 될까요? 사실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선생님 한 분은 내년이면 10년 차인데 앞자리가 아직도 3이 안 된다. 그러니까 실수령 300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저는 머릿속으로는 어라, 2년 차인 나도 월급 300이 되는데 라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각자가 월급을 정의하는 방식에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여기 월급에 대한 서로 다른 두 입장이 있습니다. 한쪽은 성과급이나 상여금 등은 제외하고 그러한 수당이 붙지 않는 평범한 달에 내 통장에 들어오는 금액이 진짜 월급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면 10년차 교사의 실수령이 300이 안 된다 라는 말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아무런 수당이 붙지 않은 달에는 월급이 300보다 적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입장은 성과급이나 상여금 등을 모두 포함해서 1년간 받은 총소득을 12개월로 나눈 값이 진짜 월급이라 생각합니다. 이 경우 어떤 달은 월급이 300이 안 되지만 또 어떤 달은 300을 훌쩍 넘기기도 하니 12개월 평균을 내면 10년차는 물론 2년차 교사도 300이 넘을 수 있는 겁니다. 자, 핵심은 누구 말이 맞는지, 무엇이 진짜 월급인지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자산관리 측면에서 더 유리한 입장이 무엇인지 말하려는 것인데요. 오른쪽과 같이 1년간 벌어들인 소득을 모두 고려하는 것이 자산관리 측면에서 더 유리하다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 이유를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른쪽과 같은 입장이 저축이나 투자와 관련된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교사와 B교사는 경력, 호봉, 보직이 모두 동일합니다. 그 외에 초과 근무 등 모든 조건이 같아 1년의 총소득도 4,030만원 정도로 같습니다. 그런데 A교사는 자신의 월급을 250만원이라 생각하고 B교사는 340만원이라 생각합니다.
앞서 살펴본 두 입장 중 A교사는 왼쪽과 같이, B교사는 오른쪽과 같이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두 입장은 모두 제 경험을 토대로 구성했습니다. 저 역시도 수당이 붙지 않는 평범한 달을 기준으로 보면 월급이 250만 원이 되고 1년을 단위로 보면 약 340만 원이 나옵니다. 그럼 왜 오른쪽과 같이 B교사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더 유리한지 살펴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1년에 2천만 원 저축이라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 경우 매달 167만 원을 모아야 하는데요. 두 사람 가운데 어느 쪽이 목표를 달성할 확률이 더 높아 보이나요? A교사의 경우 매달 167만 원을 모으려면 월급의 67%를 저축해야 하는데 상당히 높은 비율입니다. 실제 금액을 살펴보면 월급이 250만 원이니 167만 원을 저축하고 남는 돈 83만 원으로 모든 것을 해결해야 합니다. 주거비, 식비, 교통비, 보험료, 데이트 비용까지. 만약 A교사가 수도권에 혼자 거주한다고 가정하면 주거비만 해도 매달 4, 50만 원은 나갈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A교사 입장에서는 2천만 원 저축이라는 목표가 너무 버겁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목표를 낮추거나 중간에 포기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을 겁니다. B교사는 어떨까요? 월급의 49%만 모아도 매달 167만 원을 저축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매달 소비 가능한 금액이 무려 173만 원입니다. 이렇게 월급의 절반만 모은다고 생각하면 훨씬 목표 달성이 쉽게 느껴지지 않나요? 두 사람은 연간 총소득이 같음에도 불구하고 A교사에게는 불가능한 목표처럼 느껴졌던 것이 B교사에게는 충분히 달성 가능한 현실적인 목표로 느껴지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성과급이나 명절 수당 등 비정기적인 급여를 관리하는 문제에서도 오른쪽의 입장이 더 유리합니다. 앞서 살펴본 A교사가 매달 167만 원을 저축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더라도 성과급이나 명절 수당 이런 것들을 모두 저축하면 2천만 원 충분히 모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문제에 있어서도 A교사는 실패할 확률이 높고 B교사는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같은 금액의 돈이라도 우리가 어떤 이름표를 붙이는지, 출처나 용도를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따라서 그 무게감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사람의 심리를 행동경제학에서는 심적회계라는 용어로 부르기도 하는데요. 한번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고 싶어서 쇼핑몰 장바구니에 담아둔 5만원짜리 옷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름 돈을 아껴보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섣불리 구매하지는 않고 며칠을 망설이며 구매를 미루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옷장 정리를 하다가 우연히 겨울옷 주머니에서 5만원을 발견했습니다. 이 5만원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마도 많은 사람들은 겨울옷에서 발견한 5만원으로 장바구니에 담아뒀던 옷을 구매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사실 내 월급의 5만원이나 겨울옷에 있던 5만원이나 같은 금액의 돈이고 남의 돈이 아닌 나의 돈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월급의 5만원은 아끼려고 노력하면서도 겨울옷에서 발견한 5만원은 쉽게 쓰게 되는 걸까요? 앞서 이야기한 심적 회계의 개념으로 설명하면 같은 금액의 돈이지만 돈의 출처를 다르게 인식한 결과 우리의 소비 성향이 달라진 겁니다. 내 월급의 5만원보다 겨울옷에서 우연히 발견한 5만원이 더 쓰기 쉬운 돈, 써도 되는 돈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다시 A교사와 B교사로 돌아오겠습니다. 두 사람은 모두 약 140만원 정도의 명절 수당을 받았는데요. 여기에 각각 어떤 이름표를 붙이게 될까요? 먼저 A교사는 각종 수당은 제외하고 평범한 달에 들어오는 돈을 월급이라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명절 수당 140만원은 월급과 별개인 돈이 될 것이고 아마도 보너스라고 이름을 붙이게 될 겁니다. 여기에 심적회계 개념을 적용해 보면 아까 옷장 속에서 우연히 발견한 5만원처럼 쓰기 쉬운 돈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따라서 여행 자금으로 쓰거나 사고 싶었던 비싼 옷을 구매하는 등 소비로 쉽게 이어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반면 B교사는 어떨까요? 애초에 1년간 벌어들인 모든 소득의 평균을 월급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B교사에게 명절수당 140만원은 보너스가 아니라 평소 월급에 포함되어 있는 돈, 월급과 다를 바 없는 돈입니다. 따라서 B교사는 이 돈도 평소 월급을 관리하듯 자신의 계획에 맞춰 사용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 저축을 하든 투자를 하든 혹은 A교사처럼 여행 자금으로 쓰든 확실한 것은 더 계획적으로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사실 월급이 아니라 환경 설정의 중요성입니다. 같은 월급을 받아도 환경 설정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재테크의 효율이 달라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 동일한 사양을 지닌 컴퓨터나 휴대폰도 환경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 최적화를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 속도나 사용감 등 퍼포먼스가 달라집니다. 또 키와 몸무게가 완전히 동일한 사람도 근육량과 체지방률에 따라서 눈에 보이는 몸이 완전히 달라지죠. A교사와 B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1년간 받는 총급여액, 그러니까 사양은 비슷한데 환경 설정을 어떻게 하냐, 월급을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서 퍼포먼스가 달라지는 겁니다. A교사에게는 불가능해 보였던 2천만 원 저축이 B교사에게는 충분히 달성 가능한 목표로 느껴집니다. 또 A교사는 성과급이나 상여금 등 보너스를 쉽게 소비할 확률이 높은 반면 B교사는 계획적으로 관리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우리가 돈을 모으고 불려보겠다고 결심했다면 기왕이면 더 쉽고 확실한 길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하지 않을까요? 재테크는 의무나 숙제가 아니고 누가 시켜서 하는 일도 아닙니다. 오로지 나의 의지와 의사결정에 달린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 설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의지는 나약하기 때문이죠. 이 나약한 의지를 가진 우리가 목표 달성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환경 설정을 잘 하는 것입니다. 환경만 잘 설정해 두면 생각보다 힘들이지 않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고, 그 방법 중 하나가 매달 받는 월급이 아닌 1년을 기준으로 나의 소득과 지출을 관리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결론은 재테크에서 환경 설정이 중요하다는 것이고, 1년을 단위로 소득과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저축과 투자에 있어서 훨씬 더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사회초년생의 재테크에서 저축이 갖는 의미는 매우 큽니다. 저축을 통해서 빠르게 시드머니를 만들어야 시간과 복리의 마법을 더해 자산을 쉽게 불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진짜 월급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마 생각보다 더 많은 돈을 저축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성과급이나 상여금 등도 잘 관리할 방법을 고민하게 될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